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가지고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돌인데요. 여러분들은 이 돌이 어떤 돌인지 알 수 있나요? 특징을 한번 살펴봅시다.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 여기도 동글동글하게 뭐가 많이 보이죠. 둥근 형태의, 사진상으로는 크기가 정확히 특정되지가 않는데 감각적으로 봐가지고 한 1cm 이내 같아요. 1cm 이내. 자, 두 번째는 기질을 한번 봅시다. 이 기질 부분의 색깔이 녹흑색, 약간 녹청색. 여기서는 이 정도 특징만 일단 파악을 해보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물론 둥근 형태의 이 부분은 색깔이 흰색입니다. 자, 역시 같은 암석을 아마 돌려가지고 찍은 것 같아요. 하얀색 둥근 것들이 많이 보이죠. 꼭 같은 특징인데 이제 여기서는 뭘 볼 수 있는가 하면 암석이 풍화되었을 때의 모양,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질을 보면 기질을 구성하고 있는 광물 알갱이 파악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단색인 것 같이 보이죠. 제가 좀 특징적으로 본 이게 풍화면에서의 양상인데 감각적으로 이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퇴적암 중에서 이암이란 것은 점토가 뭉친 암석이죠. 다른 말로는 점토암이라고도 합니다. 이 암이 열 변성을 받은 혼펠스라는 이 암석이 나타내는 표면 모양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이 hornfels 같은 경우는 암석이 있을 때 이렇게 탁 깼을 때 깨진 모서리가 굉장히 뾰족해요. 그래서 이 뾰족뾰족한 이런 상태에서 침식이 되면 이 부분만 살짝 모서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둥글게 되는 이런 형태로 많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 모서리가 깨지면 원래는 날카로웠는데 침식에 의해서 좀 그 정도가 약간 둔화된 같은 그런 형태의 침식 형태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혼펠스란 것은 일반 이암보다는 훨씬 더 단단해집니다. 이 암석을 제가 직접 깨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단한 정도인지는 알 수 없겠지만은 저런 침식 형태를 봐가지고는 상당히 단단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자, 아무튼 요 정도의 특징을 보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잘라난 단면이 보이네요. 자, 여기서도 보면 기질 부분은 매우 일정한 색과 어떤 느낌, 이걸 줍니다. 여기 하얀 이런 점들이 이렇게 때로는 뭉쳐 가지고 보이고요. 크기는 다양합니다. 이렇게 작거나 크고 이 모양이 그대로 이제 풍화된 면에서도 그대로 나타나죠. 자, 이 기질의 색깔로 봐가지고는 녹색부터 해가지고 약간 청색을 띠는 그래야 이런 것들을 암석의 암자를 써가지고 암녹색 또는 암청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주로 나타나는 암석은 안산암 같은 경우 이런 색깔이 잘 나타나요. 그 다음에 이암 같은 것, 이암도 변성된 hornfels 같은 경우 이런 색깔을 나타낼 수 있고, 색으로 봐가지고는 제가 화성암이면 안산암일 것 같고, 퇴적암 같으면은 이암인데 이암이 약간 변성받은 hornfels인 것 같다 하고 처음 이 사진을 받았을 때 제가 느낌을 바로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고민했던 부분이 이게 하얀색 점 있죠. 이게 왜 나타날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고 고민하고 하는 사이에 구독자님께서 주신 이 사진을 그냥 차일피일 미루면서 영상을 찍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건 슬랩을 자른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 하얀 것을 일단은 따로 제껴 놓고 요 부분만을 봐가지고는 아주 미세한 입자 크기란 걸 알 수 있죠. 굉장히 균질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된 암석이 제가 안산암과 hornfels 되기 전에 이암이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안산암 같은 경우는 균질도가 약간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암석 내에서 굉장히 균질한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소위 반정이라고 하는 결정화되어 있는 그런 광물 쪼가리가 좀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결정화되어 있는 광물 쪼가리가 전혀 안 보이죠. 굉장히 균질합니다. 그래서 그냥 점토로만 이루어진 암석일 것이다 해가지고 저는 이 hornfels, 원래 이암, 점토암, 이암 또는 점토암이었는데 같은 말입니다. 이것이 변성을 받아서 만들어진 hornfels다라는 곳에 무게를 더 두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hornfels 중에서 이거하고 비슷한 사진을 한번 찾아보겠어요. 인터넷에서 힘을 빌어 가지고 찾아낸 사진들입니다. 이 암석은 hornfels입니다. 제가 이것을 찾기 위해서 영어로 spotted hornfels라니까 이 사진이 나왔어요. 뭐 점박이 hornfels, 여기 이런 광물들이 하얗게 나와 있죠. 자, 이런 점박이들이 있는데 여기서 설명은 이것을 이루는 광물이 근청석입니다. Cordierite hornfels, 이게 요 암석의 이름입니다. 또 좀 비슷한 것을 한번 봅시다. 자, 이 사진에서는 청이 요렇게 져 있죠. 이 부분에는 이 사람 신발 가지고 추론해 봤을 때 거의 모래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암석을 또 보니까 역시 hornfels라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모래질의 hornfels입니다. 이 hornfels에도 역시 하얀색 막 들어있죠. 역시 이 광물은 근청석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근청석이라는 광물은 변성암에서 잘 나타나는 광물이에요. 그래서 변성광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hornfels도 변성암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퇴적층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마그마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마그마가 접한 이런 부분에 어느 일정한 영역의 것들이 암석 hornfels로 바뀌는데, 이 hornfels로 바뀔 때 여기에서 이 건청석이라는 광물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렇게 건청석이 있는데 건청석도 있는 것이 일정한 영역으로 있는 것 같죠. 여기는 좀 크고 위에 가니까 좀 크기가 작고 또 이렇게 뭐 띠무늬를 이룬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뭔가 분포하는 게 어떤 방향성 혹은 어떤 경향 이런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많이 나타난 이런 것들이 암석 중에서 앞전 영상에서 했던 구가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점박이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돌멩이를 보면은 이렇게 동심원상으로 무늬가 되어 있는 그런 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구가 혹은 이렇게 점박이 형태로 나타난 것, 그 다음에 동심원상으로 이렇게 껍질을 이루는 이런 형태의 것, 이것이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에 대한 영상을 한번 몇 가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암석 내에 둥근 모양이 나타나는 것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는 것이 구과상 유문암인데요. 아주 큰 구과 한 개를 들여다보니까 동심원상으로 둥글게 영역이 나눠져 있죠. 이 암석은 구상화강암이란 것입니다. 역시 둥글게 되어 있는 것이 영역별로 이렇게 띠무늬가 나타납니다. 앞에 보신 것을 구과상 조직이라 하고 뒤에 것을 구상 조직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둥근 구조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실험을 한 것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금 구가 색깔이 좀 얼룩달룩하죠. 색깔뿐만 아니라 재질에서도 약간 차이가 납니다. 이 구에다가 토치로 열을 가해 가지고 영상을 찍으면서 나중에 거꾸로 역재생을 해본 영상입니다. 역재생한 영상에서 어떤 무늬가 보이죠? 원래는 재질이 불균질했는데 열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안에서부터 동심원상으로 균질한 껍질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료를 종합해 가지고 구독자님께서 보내준 사진을 한번 감정을 해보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사진의 암석은 혼펠스입니다. 혼펠스는 점토질암이나 사암 등의 퇴적암이 열 접촉에 의해 가지고 접촉 변성 작용을 받은 거죠. 그렇게 하여서 특히 점토질암 같은 경우는 더욱 단단해지고 조직이 굉장히 치밀한 이런 암석인데 더욱 단단해진다는 이런 것 때문에 깨어진 그런 부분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것이 혼펠스입니다. 자, 여기서 혼펠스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열 접촉이 꼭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암석에 나타나 있는 하얀색 반점은 다음 같은 형식으로 만들어졌을 겁니다. 여기가 퇴적암 층이라고 생각합시다. 층이 이렇게 져 있다면 어떤 부분은 점토질암 있고 어떤 부분은 사암이 있고 이런 식으로 퇴적암층이 여러 가지 암석이 있을 거지만은요.
자, 이런 암석층 있는 곳에 마그마가 들어왔다 봅시다. 마그마의 온도가 1300~1400도 정도 뜨거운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열에 의해서 영향권 안에 있는 암석들이 변해요. 그 변하는 영역이 요 정도로 봅시다. 여기가 변해가지고 hornfels가 되죠. 이러는 과정에서 열을 받아가지고 어딘가 동그란 아까 봤던 구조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겠죠. 그런 곳에서 hornfels 안에 하얀 무늬가 있고, 이 하얀 무늬의 광물들이 새로 만들어지는데 새로 광물이 만들어지는 그런 작용을 재결정 작용이라 합니다. 영상에서 봤던 유문암이나 화강암도 마찬가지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자, 여기에 유문암체가 있는데 이 유문암이란 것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유문암체가 있는데 또 여기에 마그마가 올라와 가지고 어떤 틈새를 뚫고 지나간다든지 하면은 요 마그마가 들어가는 뜨거운 게 지나가는 요 근처 영역에서는 이런 동글동글한 무늬가 생긴다는 말이에요. 즉 열이 지나가니까 어느 영역에서 열을 머금게 되고 이 안에서 새로 재결정 작용이 일어나죠. 그래서 내부에서 결정들이 성장하듯이 모이고 또 그 주변을 또 삥 둘러서 또 결정들이 모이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구각을 만드는데, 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각을 잘 이루지만은 작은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작게 만들어지고 말아요. 자, 이게 유문암을 이야기했는데 화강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화강암이 있습니다. 있는 곳에 아마 또 새로 마그마가 이 화강암과 마그마의 접촉부 인근에 있는 암석이 열을 받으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글동글한 구조들이 형성이 되겠죠. 그 유문암에서 생기는 이런 동그란 것들을 구과라 해가지고 영어로는 spherule, 그리고 spherule로 많이 구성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spherulite랍니다. 그런데 화강암에서 생성되는 이 동그란 구조는 완전히 동그랗지 않고 보니까 아까 좀 비정형이었죠. 좀 이렇게 모양이 좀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그냥 구상 구조라 그래요. 영어로도 다르게 씁니다. Orbicular, 화강암이니까 granite 이렇게 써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사진으로 보내신 암석은 hornfels인데 원래 퇴적층 속에 있던 이암, 이 마그마의 열에 의해서 열 접촉 부근에서 그런 쪼맨쪼맨한 알갱이 형태의 그런 작은 형태의 구과가 또는 구상 조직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크기로 봐가지고는 이렇게 구각을 이룰 만큼 커지질 않고 가운데 요거 정도 만들 정도로 됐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생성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크지 않고 작다는 소리는 아마 열에 의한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생각할 수 있어요. 만일에 영향력이 컸다면은 상당히 크게도 자랐겠죠. 자, 그런 부분인데, 그러면 이 안에 내부에 하얗게 되어 있는 재결정화되어서 만들어진 광물은 뭐냐? 광물은 주로 근청석이라는 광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암석 이름을 제안하기로는 그냥 근청석 hornfels 이렇게 광물 이름을 집어넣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사실은 hornfels라 하면 거의 근청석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안 붙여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조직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것이 구가가 형성된 거니까 구과상 hornfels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번 영상에서 구과상 흑요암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 구과상 흑요암이 제가 처음에 그 사진을 받고 난 다음에 제가 생각해서 이게 제일 비슷하겠다 해서 제안했던 암석이었고, 근데 좀 더 생각해 보니까 이것은 구과상 흑요암이 아니라 구과상 혼펠스가 맞다 싶어 가지고 또 영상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